안녕하세요. 좌표어때입니다. 휴대폰 성지에서 영원 혹은 초저가로 개통할 때 대부분 숨겨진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. 바로 요금제 해지 조건입니다. 오늘은 이 부분을 정확히 알려드릴게요. 성지 딜의 대부분은 고가 요금제 의무 유지 기간이 붙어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개통 시 9만원 요금제를 쓰면 보조금이 많이 붙지만 3개월에서 6개월은 그 요금제를 유지해야 합니다. 이 기간 안에 요금제를 내리면 지원금 차액을 청구당할 수 있어요. 지원금 차액은 기기값 할인받은 금액의 일부 또는 전부를 다시 돌려주는 걸 말합니다. 또 일부 성지 조건에는 부가서비스 유지 기간도 포함됩니다. 예를 들어 보험 영상 스트리밍 데이터 부가 상품을 12개월 유지해야 한다는 조항이 있죠. 이걸 중도 해지하면 약속 위반으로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계약서에 없는 구두 약속은 절대 믿으면 안 됩니다. 해지 가능 시점, 요금제 변경 날짜를 반드시 문자나 계약서에 명시하도록 요구하세요. 정리하면 성지에서 폰을 살 땐 1. 요금제 유지 기간, 2. 부가서비스 유지 조건, 3. 위약금 및 지원금 차액. 이 세 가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. 싸게 산 만큼 조건을 지켜야 진짜 득템이 됩니다. 더 다양한 휴대폰 구매 정보가 알고 싶으신가요? 네이버 검색창에서 좌표어때를 입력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